전기자전거 타다가 심하게 아파졌습니다. 전복죽 다 먹는데 1시간 걸렸고요. 유명한 맛집 내장탕 가위로 다 잘라 먹었습니다. 치과 가고 있어요. 볶음밥이랑 탕수육 시켜서 가위로 조사 먹었습니다. 바다 보면서 한번 울어보고요. 발도 한번 적셔봅니다. 애써 밝은 척. 집에 와서 약을 챙겨 먹었어요. 먹다 남은 탕수육 또 잘라 먹기. 어딜 그렇게 돌아다니고 있을까. 성게국수 조사 먹었습니다. 당근 소르베 존맛. 비 맞으면서 잘 돌아다녔어요. 바다 다시 한번 보고 한 번 더 울어주기. 마트 초밥으로 하루 마무리.